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분당 지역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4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한솔 5단지 주공 23평 동향 매물입니다. 무지개 12단지 주공은 1994년 10월에 준공하였으며 1156세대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8억 원, 전고점 가격은 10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20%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5억 8,400만 원입니다. 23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있는 무지개 12단지 주공 21평 동향 매물입니다. 무지개 12단지 주공은 1995년 7월에 준공하였으며 905세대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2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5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0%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5,480만 원입니다. 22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장미 8단지 현대 16평 동향 매물입니다. 장미 8단지 현대는 1993년 4월에 준공하였으며 848세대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6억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0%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1,200만 원입니다. 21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정든동아 2단지 20평 동향 매물입니다. 정든동아 2단지는 1995년 5월에 준공하였으며 706세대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4층 건물의 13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7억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0.5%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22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한솔 6단지 주공 16평 동향 매물입니다. 한솔 6단지 주공은 1995년 6월에 준공하였으며 1039세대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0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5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1.3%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4,220만 원입니다. 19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탑주공 17평 동향 매물입니다.
탑주공은 1993년 5월에 준공하였으며 701세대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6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5억 6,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1.5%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1,640만 원입니다. 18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장미 1단지 동부 27평 동향 매물입니다. 장미 1단지 동부는 1993년 2월에 준공하였으며 1134세대 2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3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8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1억 2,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1.8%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4억 1,360만 원입니다. 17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있는 무지개마을 3단지 신안, 건영 21평 남향 매물입니다. 무지개마을 3단지 신안, 건영은 1996년 2월에 준공하였으며 964세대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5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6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2.4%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2억 6,550만 원입니다. 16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 공무원 1단지 20평 남향 매물입니다. 매화마을 공무원 1단지는 1995년 10월에 준공하였으며 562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20층 건물의 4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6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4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2.6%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6,400만 원입니다. 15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한솔 4단지 주공 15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한솔 4단지 주공은 1994년에 준공하였으며 1651세대 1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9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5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2.7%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2,480만 원입니다. 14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탑주공 17평 동향 매물입니다.
탑주공은 1993년 5월에 준공하였으며 701세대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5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5억 4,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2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3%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520만 원입니다. 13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주공 4단지 17평 동향 매물입니다. 매화마을주공 4단지는 1993년 5월에 준공하였으며 643세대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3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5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4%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2억 3,970만 원입니다. 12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있는 무지개 5단지 청구 33평 남향 매물입니다. 무지개 5단지 청구는 1995년 7월에 준공하였으며 932세대 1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9억 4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2억 4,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5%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4억 3,240만 원입니다. 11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정든우성 6단지 20평 동향 매물입니다. 정든우성 6단지는 1994년 6월에 준공하였으며 706세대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6억 5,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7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4.7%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2,750만 원입니다. 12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한솔 6단지 주공 18평 남향 매물입니다. 한솔 6단지 주공은 1995년 6월에 준공하였으며 1039세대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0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6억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25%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4,200만 원입니다. 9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탑선경 21평 동향 매물입니다. 탑선경은 1992년 8월에 준공하였으며 976세대 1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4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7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5.1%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3,580만 원입니다.
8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정든한진 7차 20평 남향 매물입니다. 정든한진 7차는 1994년 12월에 준공하였으며 382세대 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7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7억 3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6.3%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5,770만 원입니다. 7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공무원 1단지 24평 남향 매물입니다. 매화마을공무원 1단지는 1995년 10월에 준공하였으며 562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6억 9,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6.8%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5,445만 원입니다. 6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공무원 2단지 26평 남향 매물입니다. 매화마을공무원 2단지는 1995년 7월에 준공하였으며 1185세대 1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9층 건물의 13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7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7.6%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4,080만 원입니다. 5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공무원 2단지 26평 동향 매물입니다. 매화마을공무원 2단지는 1995년 7월에 준공하였으며 1185세대 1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9층 건물의 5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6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29.6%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3억 3,120만 원입니다. 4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주공 4단지 17평 서향 매물입니다. 매화마을주공 4단지는 1993년 5월에 준공하였으며 643세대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4억 6,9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7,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0.5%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2억 2,043만 원입니다. 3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한솔 4단지 주공 17평 남향 매물입니다. 한솔 4단지 주공은 1994년에 준공하였으며 1651세대 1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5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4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1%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3,060만 원입니다. 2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있는 한솔 5단지 주공 17평 남향 매물입니다. 한솔 5단지 주공은 1994년 10월에 준공하였으며 1156세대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6억 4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9억 6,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3.7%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4억 8,640만 원입니다. 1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장미 1단지 동부 24평 동향 매물입니다. 장미 1단지 동부는 1993년 2월에 준공하였으며 1134세대 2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4층 건물의 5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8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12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4.1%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3억 9,100만 원입니다.